오늘 소개시켜 드릴 것은 뭐 주겨, 주거급여라던가 음, 기초연금이라던가 뭐 임신, 출산, 영유아, 청소년, 청년 등에 대한 복지로 나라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어디에서 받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복지로 이 사이트를 잘 아시면 되겠고요. 어, 엠 점 비오케이제이아이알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사이트를 보시면은 여러가지 혜택을 보실, 보실 수 있는 방법을, 방법이 있고요. 저소득층이라고 하면은 뭐 이러한 기초생활수급이라던가 뭐 주거급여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여러가지 한번 보셔가지고 여기 사이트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